유에이이 사 개국 대회에 이제 시월 달에 이제 아시아 대, 저 세계 대회가 나이지리아에서 있는데, 거기에 사 개국 중에 이제 나이지리아가 한 팀이 오고, 그 다음에 유럽에서 한 팀이 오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세계적인 수준으로 가서 뭐 아프리카 팀이라든가 또 유럽 팀의 수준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계기죠. 글쎄 이제 뭐 팀에서 뭐 훈련을 하다가 부상을 당해서 한 여덟 명, 아홉 명 정도가 왔는데, 큰 부상은 아니고 그냥 조그만 부상이기 때문에 뭐 한 이, 삼 일, 삼, 사 일 정도면 뭐 구십 퍼센트 선수가 다 완쾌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훈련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중앙수비를 맡고 있는 임동찬이라고 합니다. 어, 오랜만에 소집된 거라서 이렇게 차근차근히 몸을 올리려고 이렇게 좀 천천히 이렇게 재밌게 운동하는 것 같아요. 네, 학교에서 계속 꾸준히 운동하고 와, 와가지고 괜찮은 상태예요. 이제 제가 키가 남들보다 좀 큰 편이거든요. 네, 키가 크고 이제 제가 최선을 다하려고 운동장에서 그런, 그런 게 제 장점인 것 같아요. 최선을 다하는 것이. 차, 차근차근히 이제 여기 유소, 유소년부터 이제 청소년 대표까지 이렇게 쭉쭉 올라가면서 국가대표가 되는 게 제 꿈이에요.
우리 지금 십칠 세 대표 선수들이 앞으로 뭐 오 년, 빠르면 삼 년, 오 년 안에 또 성장할 수 있는 대표 선수까지 될 수 있는 선수들이고, 아직 어리, 어리지만은, 아, 또 우리나라 축구가 이 선수들 주축으로 해서 더 많이 발전할 수 있으면 좋겠고, 또 팬 여러분들도, 어, 대표팀뿐만이 아닌 이 청소년팀, 유소년팀들한테도 관심을 많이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.